할렐루야. 구리 행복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강정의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선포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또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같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할 때는 하나님같이 하라. 봉사할 때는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같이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과 그럼 어떻게 하는가? 좋은 소식을 전하면 됩니다. 좋은 소식은 무엇인가? 구주가 오셨다. 구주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구주가 왜 오셨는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구주로 오신 것이 가장 좋은 소식입니다. 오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 예수님은 법으로 오셨습니다. 법으로 명령하면 됩니다. 그 문제 명령할 때, 선포할 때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 놀라운 기적들은 일어납니다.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하는 것 같이 하고 빛이 있으라 하심이 빛이 있었고 어떻게 있었어요? 말씀을 하니까 빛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9절 말씀 보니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가브리엘 천사는 어떤 천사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마리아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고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천사가 그럴 때 그 좋은 소식을 듣고 마리아는 그걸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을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무서워하지 말라. 그 문제 우리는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무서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믿을 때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을 때 처녀가 아기를 낳는 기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절 8절 말씀 보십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말씀 안에 빛이 있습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빛이, 요한이 빛이 아니라 빛을 증언하러 온 자였습니다. 요한은 22절 말씀, 23절 말씀 읽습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 요한에게 말을 합니다. 너는 누구라고 하느냐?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을 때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로 온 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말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구약에 말씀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다 약속한 것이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말씀 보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을 지키고 행하기만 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저와 여러분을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십니다. 말씀을 지키고 듣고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요사이에는 그 유튜브에서 김정민이라는 박사님의 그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말씀이 얼마나 지식이 다양하신지 세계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지식이 충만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제가 아주 그 조그만 그 지식에 아주 너무 넘쳐서 세계가 다 보입니다. 얼마나 그래서 기도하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어떤 것을 기도해야 되고 어떤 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고 지키고 행하는데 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들어야지 지키고 행하는 것처럼 우리가 모든 정세를 알고 기도할 때 기도가 더 능력이 있습니다. 지금 너무나 세상이 어지럽고 아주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세상 정세가 너무나 어지럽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셔서 우리는 그것을 그 말씀을 계속 선포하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그것이 선이 된다고 계속 말씀을 선포할 때 이 힘들고 어려운 너무나 너무나 이 어지러운 세상에 정말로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사분오열이 돼 있습니다. 사분오열이 돼 있는 이 우리나라 모든 것들이 이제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말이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서로 사분오열이 돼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분쟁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계속 분쟁한 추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 붙잡고 이 세계 모든 정세에 돌아가는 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이제 정말로 된다는 그 믿음으로 계속 선포하게 되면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우리는 하나님 염려하지 않습니다. 이 세계 70억이 이제 넘었습니다. 이 70억이 넘는 이 모든 인구들 속에 세계 지구상의 모든 나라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가장 복되게 하시고 정말로 너무나 질서가 어지러운데 하나님이 질서를 정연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를 하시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하나님 정말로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를 너무나 행복하게 하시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나라들에게도 아버지 빛을 비춰달라고 좋은 소식을 자꾸만 선포하고 보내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말씀에 선포를 했지만 선포를 전했는데 아버지 중구난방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로 빛이 있으라 하시고 아버지 빛이 있었다고 한 것처럼 이 세상에 너무나 흉흉한 이 모든 것이 아버지 평안할지어다, 잠잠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평안하고 잠잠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정말로 아버지 그 민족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하여서 일하는 그런 지도자들로 바꿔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계 어느 나라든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가장 복된 나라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모든 민족들이 백성들이 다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나라마다 가브리엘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그 일들이 아름답게 아름답게 좋은 소식으로 날마다 들려지고 바뀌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